안녕하세요. 3학년 정치화법 40번째 디딤 영상 시간입니다. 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 형법의 기본 원칙으로서 죄형법정주의에 대해서 공부했죠. 범죄와 형벌은 법률로서 정해야 된다. 그래서 근대적 의미와 현대적 의미의 죄형법정주의에 대해서 살펴봤고, 그 다음에 5가지 파생 원칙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그 사례를 한번 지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A국 형법에는 미풍양속을 해친 자는 처벌받는다. 미풍양속 처벌받는다. 이게 무엇인지 구체적이지 않죠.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신체를 과다하게 노출한 자는 엄하게 벌한다. 엄하게 벌한다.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신체를 과다하게 노출한 자. 자, 분명하지가 않죠. 그래서 명확성의 원칙에 위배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주차금지 장소에 주차를 한 자는 징역 10년에 처한다. 너무 과도하죠. 한 행위에 비해서 너무 과도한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뭘까요? 그쵸. 적정성의 원칙에 위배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시국 뭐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최근 형법을 개정했다고 얘기하고 있네요. 근데 개정 전에 이러한 행위를 한 사람들까지 개정된 형법 조항을 적용하여 처벌했다. 과거로 돌아가서 처벌하는 거죠. 자, 그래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했죠. 자, 바로 소급효 금지의 원칙에 위배되는 거죠. 소급효 금지의 원칙의 예외는 뭐라고 얘기했나요? 그죠? 범죄 행위자에게 유리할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소급효가 적용될 수 있다. 과거로 돌아가서 효력이 적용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다음 D국 법원은 산행 중 음주행위의 금지와 처벌을 규정한 조항이 없자 운전 중 음주행위를 규정한 다른 법률을 가져왔다라는 것은 뭘까요? 바로 유추 해석을 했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형법에서는 유추 해석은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유추 해석을 금지시키는 이유는 바로 뭘까요? 그런 유추 해석이 자칫하면은 인권을 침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 그래서 유추 해석 금지, 해석 금지의 원칙에 위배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이국에서는 사회적 비난 가능성이 큰 범죄에 대해서는 전통적으로 내려오던 종교적 관습, 자, 이러한 관습적인 관습형법에 의해서 처벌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이게 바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관습형법 금지 원칙 또는 뭐라고 얘기했죠? 성문 법률주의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역시 수능특강 132쪽 4번 문제는 바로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형법은 범죄를 구성하는 행위와 형벌을 구체적으로 예측할 수 없다는 문제점이 있다. 자, 이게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구체적으로 범죄와 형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국가가 법률로 금지하여, 그쵸, 형벌의 부과 대상이 되는 행위를 범죄라고 얘기합니다. 타인에게 피해를 주는 반사회적 행위라고 하더라도 법률에 규정되어 있지 않으면 범죄가 성립할 수 없으며 형벌을 가할 수 없다. 자, 반사회적 행위라고 하더라도 어디에? 그쵸, 법률에 규정되어 있어야 된다. 그래야지만 범죄가 성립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범죄의 성립 요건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바로 구성요건 해당성. 자, 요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죠. 범죄의 성립 요건, 구성요건 해당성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위법해야 되고, 그 다음에 책임이 있어야 된다. 이 요건이 모두 충족돼야지만 범죄가 성립한다. 다시 말하면 이 세 가지 중에서 어느 한 요소라도 충족되지 않을 경우에는 범죄가 성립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요 세 가지 구성요건에 해당되는가? 예. 또는 위법한 행위인가? 예. 책임이 있는가? 예. 모두 예라고 할 수 있어야지만 범죄가 성립하고, 셋 중에 하나라도 아니오가 있으면은 범죄가 성립하지 않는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성요건 해당성은 법률로 정해놓은 범죄 행위의 유형을 범죄의 구성요건이라고 하고, 범죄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어떤 행위가 법률에서 규정하고 있는 구성요건에 해당돼야 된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의 물건을 훔친 행위는 뭘까요? 형법에 정해진 절도죄의 구성요건에 해당되는 거죠. 그러니까 구성요건 해당성에 해당된다. 다른 사람의 물건을 훔치는 행위는 구성요건 해당성에 해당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법질서 전체의 관점에서 어긋나야지만 뭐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위법성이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범죄의 구성요건에 해당하는 행위가 전체 법질서로 보아 부정적인 행위로 판단할 수 있을 때 우리가 그를 위법성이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외형적, 자, 우리가 어떤 사람을 때렸다고 해서 때리는 행위는 분명히 구성요건에 해당되는 거죠. 그렇지만 이게 예를 들어서 권투 선수가 경기 중에 상대 선수를 때려서 다치게 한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그 경우에는 부정적인 행위라고 판단할 수 없는 거죠. 그럴 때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위법성이 없어졌다. 어려운 말로는 위법성 조각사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구성요건에 해당하는 행위의 위법성을 배제하는 특별한 사유를 위법성 조각사유, 위법성이 없어진 사유라고 얘기하고, 그럴 경우에 바로 이런 위법성 조각사유에 해당되면 뭘까요? 그렇죠. 범죄가 성립하지 않는다.
바로 5가지의 경우가 있습니다. 자, 어떤 경우냐면은 첫 번째가 바로 정당행위에 해당되는 경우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정당행위는 법령에 의한 행위, 업무로 인한 행위, 기타 사회상규에 위배되지 않은 행위, 이런 것들이 있겠네요. 그래서 법령에 의한 행위로 대표적인 경우가 바로 현행범을 체포하는 경우. 현행범은 경찰도 할 수 있지만은 우리 일반인도 할 수 있는 거죠. 현행범이라는 것은 범죄 현장에서 잡힌 경우를 얘기하는 거죠. 자, 그런 경우에는 정당 행위로서 위법성이 없어진다. 그래서 범죄가 성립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업무로 인한 행위, 격투기 경기에서 다른 사람을 다치게 하는 행위라든지, 자, 이런 경우를 얘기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자기 또는 타인의 법익에 대한 현재의 부당한 침해를 방위하기 위한 상당한 이유가 있는 행위를 우리가 정당방위라고 얘기하죠. 이런 정당방위도 위법성이 없어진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내가 골목에서 강도를 만나서 그 강도와 칼을 든 강도와 싸우다가 강도를 다치게 하는 행위, 이런 거는 정당방위에 해당될 가능성이 크죠. 바로 이런 경우가 바로 위법성 조각사유, 정당방위에 의한 위법성 조각사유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이 위험에 처했을 때 강도를 만난 경우, 그런 경우에도 이런 정당방위에 해당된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기 또는 타인의 법익에 대한 현재의 위난을 피하기 위한 행위로서 상당한 이유가 있는 경우. 자, 예를 들어서 강도를 피하기 위해서 내가 다른 사람의 집에 침입한 경우에 그건 분명히 뭘까요? 주거침입죄에 해당되는 그런 어떤 그 구성요건에 해당되지만은 그거는 뭘까요? 현재 위난을 피하기 위한 행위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긴급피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긴급피난에 의한 위법성 조각사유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범죄가 성립하지 않겠죠. 그 다음에 법정 절차에 의해 청구권을 보존하기 불가능한 경우에 그 청구권의 실행 불능 또는 현저한 실행 곤란을 피하기 위한 상당한 이유가 있는 경우, 자, 이런 경우를 자구행위라고 하죠. 내 돈을 떼어먹은 사람이 지금 공항에서 출국하려고 도망가려고 그런 상황에서 누구의 도움도 받을 수 없는 상황이라면은 내가 그 사람을 공항에서 봤을 때 어떻게 할 수 있죠? 제압해야 되겠죠. 그 제압하는 과정에서 만약에 좀 다쳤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위법성이 조각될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구, 스스로 구한다 이 말이죠. 자구행위. 그 다음에 처분할 수 있는 자의 승낙에 의하여 그 법익을 훼손한 행위로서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없는 경우에는 바로 피해자의 승낙, 피해자의 승낙이 있는 경우, 피해자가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승낙한 경우 자전거를 이용해도 된다라는 승낙이 있을 경우 내가 그 자전거를 그 사람의 특별한 어떤 그 집에서 자전거를 이용했다고 하면은 그 절도죄에 해당되지 않는 거죠. 자, 이렇게 피해자의 승낙이 있는 경우에는 위법성 조각 사유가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위법성 조각 사유의 어떤 그런 사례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편의점 종업원인 갑은 편의점에서 물건을 훔치고 있는 남자를 붙잡았다. 이건 뭘까요? 그렇죠. 바로 위법성 조각 사유 중에서 바로 현장에서 범인을 잡은 거죠. 바로 현행범 체포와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정당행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을은 집에 들어온 강도에게 폭행을 당하고 있는 아버지를 구하기 위해 강도를 때려 상해를 입혔다. 이거는 위법성 조각 사유 중에서 정당 방위에 해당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자, 다는 뭐에 해당될까요? 그렇죠? 이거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어떤 주거 침입죄에 해당되지 않는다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 이유가 긴급피난에 해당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 다음에 정은 거액의 빚을 갚지 않고 이민을 가려는 채무자가 비행기에 탑승하지 못하도록 붙잡았다. 이거는 바로 자구행위에 해당됩니다. 그 다음에 많은 남의 차에 부득이하게 파손한 거죠. 자, 이거는 바로 긴급피난에 해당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피해자의 승낙, 여기 사례, 피해자가 자신에게 미칠 피해를 허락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피해자의 승낙으로 위법성 조각 사유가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정당행위 중에 현행범 체포, 요거는 정당행위에 해당된다는 얘기 했습니다. 자, 누구든지 영장 없이 체포할 수 있다라는 조항이 있네요. 형사소송법에. 자, 그 다음에 자, 책임 조각 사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임이라는 말은 위법 행위를 이유로 그 행위자가 사회적으로 비난받을 만한 책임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 비난이라는 말이 이 책임과 관련이 있다는 말, 그거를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책임 조각 사유 또는 책임 감경 사유가 있습니다. 자, 이 두 개 나누어서 생각해야 되겠죠. 그래서 책임 조각 사유, 책임이 없어진다는 거죠. 아예 범죄가 성립하지 않는 거고, 책임 감경 사유는 범죄는 성립하지만은 감경이란 말은 뭘까요? 그 형이 줄어든다는 얘기죠. 형벌이 줄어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책임 조각 사유에 해당되는 거 세 가지 경우 잘 알아둬야 되겠습니다. 14세 미만인 경우, 바로 형사 미성년자인 경우를 얘기하는 거죠. 자, 형사 미성년자인 경우, 그 다음에 심신상실자의 경우, 형사 미성년 심신상실자, 어떤 의사 판단 능력이 거의 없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강요된 행위, 이 세 가지 경우에는 범죄가 성립하지 않는다. 왜? 책임이 없기 때문에. 비난받지 않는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책임이 없기 때문에. 그 다음에 심신미약자, 그 다음에 청각과 발음 기능에 모두 장애가 있는 자가 범죄를 저지른 경우에는 범죄는 성립하지만은 형을 감경받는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심신미약자는 심신상실의 상태보다는 좀 덜한 경우를 얘기하는 거죠. 약간의 어떤 판단 능력, 의사 능력이 좀 그 문제가 있는 그런 경우를 얘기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책임 조각 사유에 대한 얘기 여기 읽어보고, 그 다음에 자, 여기 한번 같이 한번 요 내용은 다음 시간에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